윤석열 대통령을 지금 재판부에서 무죄를 하거나 혹은 석방을 할 것 같은 분위기가 계속 되다 보니까 지금 여권에서 내란 전담 재판부를 항소심에서 만들겠다. 이거는 이재명도 같은 소리라고 했습니다. 내란 전담 재판부를 법으로 만들겠다. 그러면서 추천위원회를 법원에서 하도록 하겠다라고 했는데 이거는 지금 민변도 반대하고 있고요. 그리고 전국 법관회의에서도 반대하고 있고 조국 혁신당마저도 반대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상황이 됐는데 대법원에서 그럼 우리가 예규, 대법원 예규를 통해 가지고 이 내란 전담 재판부를 만들겠다. 또 이렇게 나왔어요. 자, 이렇게 나오니까 이 여권에서 또 뭐라고 하고 있느냐? 이거 조희대 꼼수다. 만약에 예규를 하다가 또다시 예규로 바꾸면 어떡하냐? 법은 못 바꾸지만 예규는 대법원장이 원하는 대로 언제든지 바꿀 수 있으니까 나중에 안 바꿔버리면 또 어떻게 되느냐라고 하면서 펄펄 뛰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사법부가 일단 예규로 민주당의 독주를 막고 그 다음에 다시 변경을 갈 수가 있는데 조희대 대법원장이 용기를 보인다면 이번에 그럼 이재명 대통령이 처음으로 형사재판을 받으니까 대통령 전담 재판부도 만들겠다 이렇게 치고 나와야 이게 사법부가 기가 서는 거 아닙니까? 면이 서는 거 아닙니까? 조희대 대법원장이 지키고 있는 그 자체만으로도 물론 힘이 되긴 합니다만 더 용기를 내서 뭐 나와서 자기가 이제 뭐 전관 변호사 할 겁니까? 그럴 수 없는 거 아닙니까? 명예롭게 나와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후배들을 위해서 용기 있게 이재명 대통령 전담재판부 만들겠다 뭐 이렇게 나와줘야 되는 거 아닐까요?